어, 하늘의 뜻, 예, 날씨는 저희들이 아무리 해도 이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백두산 서파일출을 세 번을 시도했는데 <laughs> 세 번 다, 다 각기 다른 사연으로 예, 취소가 돼서 저는 될 때까지 인디언 기우제처럼 예, 할 계획입니다만 어, 쉽게 빨리 포기하실 분은 포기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어, 서파뿐만 아니라 뭐 북파, 남파, 또 언젠가는 동파까지 오른 날을 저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두산뿐만 아니라 이 압록강 두만강에서 오늘은 그 수풍댐에서 이제 하구도까지 한 1시간여 정도만 이 강을 따라 내려오겠지만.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색깔이 비키는 곳에 이 길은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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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넉살 거둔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혼령이 되리. 동지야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빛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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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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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차를 한 명 샀습니다.
네네네.
네, 저쪽에 수풍댐이 있습니다. 저쪽이 수풍댐입니다. 저기 북녘땅이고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건너편에 북녘땅입니다. 이 강은 압록강입니다.
앞쪽에 사회주의 만세, 공산주의로 가자 표 있습니다.
저기 위에 있는 거는 어디가?
이거, 이거 왜 끊어준 거야?
공격으로 끊어준
아, 배 다니려고?
이제 파괴가 됐어요. 근데 파괴가 돼서 그대로 방치하는데 왜 연결 안, 하, 안 하냐? 거기를 뭐 연결해봐야 많은 이용을 안 할 거 아니야.
청송교, 오안녕, 고택동 장자입니다.
아니 큐알 찍어야 마이크가 작동한다. 예.
일보과 지척 성광,
한 번만 가면 된다고 뭐.
일보과 뭐라고 쓴 거예요? 일보과, 응? 일보과 한 발만 디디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건너갈 수 있대요.
작년에 왔을 때 제방에서 공사하고 있었잖아요.
아, 제방 저쪽이 북한이라는 거죠?
예, 제방부터. 섬, 섬이에요, 섬. 저기 일, 일하네, 저기.
네, 저 제방에 있는 곳이 북한 땅이고요. 제방에 있는 분이 북한 주민들이라고 합니다. 자, 건너편이 북한 땅이고요. 여기는 일보과입니다.
뭐라고 쓴 거예요?
이 강은 애하라고 부릅니다. 이제 박지원 선생님 일기에 보면은 이제 압록강을 건너서 애하를 건너서 구륜성에서 저기 노숙을 했다고 나옵니다.
토지 보상부터 뭐 허가 건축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앞에 압록강이고요. 건너편이 북한입니다. 네, 앞에 압록강이 왼쪽에서 오른쪽 올라가고 있고요. 건너편은 북한 땅 위화도라고 합니다. 쭉 저쪽으로는 압록강 단교가 보이고 오른쪽은 중국 단동의 모습입니다. 네, 중국 땅 단동이고요. 옆에는 압록강이고요. 건너편은 북한 땅 위화도입니다. 이성계가 회군했다는 위화도이고요. 저쪽은 압록강 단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 땅 단동입니다.
음.
네, 여기, 여기 계속 봐주세요. 여기 계속 봐주세요. 여기 계속 봐주세요.
네, 현재 시각 중국 시간으로 여덟 시 오십삼 분입니다. 압록강 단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 중국 단동은 좀 화려한 불빛이 보이고요. 이쪽 단교 건너편 북한 신의주 땅은 조명불빛이 좀 약한 편입니다. 네, 현재 시각 아홉 시입니다. 좀 더 가까이 단교에 왔습니다. 조명이 화려하게 켜 있고요. 중간에 감시선도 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단동에 있는 단교에 와 있는데요. 앞쪽 다리 단교는 천구백십일 년도에 그 기찻길로 건설이 되었고요. 그 뒤에 있는 다리는 천구백사십삼 년도에 기찻길, 왕복 기찻길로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쪽에 있는 단교를 차가 다닐 수 있는 다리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한국전쟁 당시에 미군 폭격에 의해서 단교 중간이 끊어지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뒤쪽에 있는 조중우이교는 기찻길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을 하나의 기찻길과 차가 다닐 수 있는 길로 변경해서 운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좀 더 가까이에서 화려한 불빛에 쌓여있는 단교를 만납니다. 네, 단교를 사이에 두고 저 건너편에 신의주, 북한 신의주의 모습인데요. 조명이 아주 약한 모습이고요. 이 단교 건너편 쪽, 단교 아래쪽 저 멀리에는 북한 위화도가 조명빛이 제법 빛나고 있습니다. 이 단교 뒤쪽으로는 조중우이교가 있고요. 이쪽 단교는 한국전쟁 당시에 폭격에 의해서 중간에 다리가 끊겼습니다. 그래서 단교라고 부르고 있고요. 네, 압록강이라고 쓰여 있고요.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와서 조중우이교를 다시 만납니다. 네, 저쪽이 위화도 신도시입니다. 이쪽에 보니까요, 중조개하, 중국과 조선의 경계에 있는 강, 압록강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에 한글로 압록강도 보입니다. 뒤쪽으로는 조중우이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은 북한 땅이고요. 저쪽 멀리 뒤로 보이는 거는 위화도 신도시입니다. 여기는 중국 단동입니다. 조금 더 위화도 쪽으로 왔습니다. 저 건너편 불빛이 위화도입니다. 이 앞쪽에 있는 다리가 조중우이교고요. 뒤쪽에 있는 그 다리가 단교입니다.